AI가 뽑은 가장 맛있는 면 요리 TOP 10. 1. 라멘 일본. 특징 진한 육수 돈코츠, 쇼유, 미소 등 쫄깃한 면발, 차슈, 계란, 김 등 토핑. 인기 포인트 깊은 국물 맛, 다양한 스타일, 한 그릇에 완성된 요리. 세계적으로 가장 사랑받는 국물 면 요리 중 하나. 2. 파스타 이탈리아. 대표 종류 까르보나라, 볼로네제 미트 소스, 알리오 올리오, 라자냐 등. 인기 포인트 소스의 다양성, 면 종류의 풍부함 스파게티, 펜네, 탈리아텔레 등. 유럽, 미국, 아시아 어디서나 즐겨 먹는 글로벌 인기 요리. 3. 쌀국수 베트남. 특징 맑고 깊은 소고기 육수, 향신료, 고수, 쌀국수면. 인기 포인트 깔끔하고 향긋한 국물, 소화 잘 되는 면. 해장용, 아침 식사로도 인기 많은 베트남 대표 음식. 4. 짜장면 한국. 특징 춘장 베이스 소스와 고기, 양파, 채소 볶음, 쫄깃한 면. 인기 포인트 달콤 짭조름한 맛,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함. 한국인의 국민면 요리 중 하나. 5. 판타이 태국. 특징 쌀국수 면을 볶아낸 요리로 새콤달콤 짭짤한 소스와 땅콩, 숙주, 달걀, 새우 토핑. 인기 포인트 단짠단 신달고 짜고 새콤한 맛의 밸런스. 세계 각국 길거리 음식 시장에서 인기 최고. 6. 우동 일본. 특징 두껍고 쫄깃한 면, 담백한 국물 또는 볶음 스타일. 인기 포인트 심플하면서도 깊은 맛, 고명 자유도 높음. 따뜻한 국물부터 시원한 냉우동까지 다양. 7. 칼국수 한국. 특징 손으로 썬 면발, 진한 멸치 and 닭 육수, 호박, 바지락 등 고명. 인기 포인트 속이 편안한 국물 요리, 정겨운 가정식 면. 비 오는 날 대표면 요리. 8. 탄탄면 중국. 특징 고소한 땅콩 소스, 매콤한 고기 볶음, 야채와 섞어 먹는 면 요리. 인기 포인트 매콤 고소한 맛 좋아, 중독성 강함. 매운 걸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강력 추천. 9. 파다넬레 알라구 이탈리아. 특징 볼로냐 스타일 미트 소스 파스타로 굵은 리본면과 고기 소스의 조화. 인기 포인트 진한 고기 풍미, 부드러운 식감. 와인과도 잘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면 요리. 10. 비빔국수 한국. 특징 고추장 베이스 양념, 삶은 소면, 오이, 달걀 등 토핑. 인기 포인트 새콤달콤 매콤한 맛, 시원한 식감. 여름철 최고의 별미.